자, 오늘은 환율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환율이 뭐예요?
환율이라는 거는 돈의 비교, 그러니까 어느 나라와 어느 나라가 돈을 비교하는 거를 환율이라고 해. 두 나라가 돈을 바꿀 때 비교하는, 돈을 바꾸면 왜 바꾸냐면은, 예를 들어서,
돈을 왜 바꾸지? 좋은 점이 있길래 바꾸는 건지 모르겠네.
왜 바꾸냐면, 나유리가 옷을 만들었어. 그래서 그거를 외국에, 미국에다 갖다 팔 거야. 그랬을 때 미국 사람은 나유리한테 미국 돈을 주겠지.
네.
그러면 나유리는 그걸 갖고 와서 한국 돈으로 바꿔야 되겠지. 그럴 때 미국에서 얼마를 줬는데 예를 들어 10, 음, 음.
왜 바꿔요? 그냥 여행 가서 그쪽에서 뭐도 사 먹을 수 있는데 그 돈으로.
그렇기는 한데 나유리가 옷을 만드는 공장을 운영한다고 생각해봐. 그럼 미국 돈을 받았으면 나유리가 공장을 운영할 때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월급 줘야 되겠지.
네.
근데 미국 돈으로 월급을 줄 수 없지. 그렇기 때문에 한국 돈으로 바꿔야지. 그래서
그래서 그걸 시장에 가가지고
음, 음,
미국 돈을 필요한 사람이랑 한국 돈이랑 교환하는 거.
음. 그렇지. 교환할 때 미국의 1달러가 우리나라의 100원이 아니야.
1,000원이야.
1,000원일 수도 있고 1,100원일 수도 있고 1,200원. 그거는 매일 막 계속 바뀌어.
달러라고 하는데 1,000달러.
미국 돈은 달러라고 해. 그래서 그렇게 비교하는 거를 환율이라고 해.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돈의 단위는 뭘까?
원.
맞아, 원이야, 원. 우리는 1,000원, 2,000원 이렇게 하지? 그러면 미국의 단위는 달러.
달러, 라,
달러.
일본은?
엔,
엔.
중국은?
위안,
위안.
영국은?
파운드,
파운드.
프랑스는?
유로.
유로.
맞아. 이렇게 각각 나라마다 돈의 단위가 다 틀려. 그런데 우리나라의 100원이 미국의 100달러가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두 나라의 그런 화폐를 교환할 때 그 비율을 환율이라고 하는 거야. 그 환율은 어떠냐면, 그러면은 나유리가 한국 사람, 그 다음에 다유리가 미국 사람이야. 그럼, 예를 들어 그래.
나 원래 한국 사람.
그러면 서로 돈을 교환할 거야. 나유리가 1,000원, 100원을 줬어. 다유리한테.
네.
그렇다고 다유리가 100달러를 주는 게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나유리가 환율이 높다라고 하면 당연히 다유리도 환율이 높고 이럴 수가 없어.
1달러 주는
둘이 돈을 바꿀 때에는 어떨
똑같이.
거.
때는 어,
그러면 나유리가 100원을 나유리가 한국 돈, 미국 돈이 100원이 있어서 미국 돈 100원을 다율이한테 주면 다율이는 한국 돈 100원을 주는 거예요?
음, 음, 응, 응, 응. 그러지가 않아. 똑같지가 않아. 그래서 이렇게 나유리가 환율이 높으면, 그러니까 돈의 값어치가 높으면 당연히 다유리는 내려가고, 다유리가 높으면 나유리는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둘 다 똑같이 높을 수가 없는 거야. 바꿀 때에는. 그래서 우리가 환율을 알아둘 때에는 한 가지, 첫 번째, 반대로 움직인다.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 알아야 돼. 둘이 바꿀 때에는 하나가 높으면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가 높으면 하나는 내려가.
왜요?
그러니까 비교라는 거잖아. 비교. 만약에 봐봐. 너네가 시험을 봤어. 시험을 봤으면 둘 다 1등 할 수 있어, 없어? 누군가는 1점 차이라도 누군가는 2등이 되고 누군가는 1등이 돼야 돼. 그치? 그것처럼 돈도 조금의 차이가 나던 많이 차이 나던 간에
둘 다 그런데 100점을 맞으면요.
둘 다 100점 하죠. 공동 1위겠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또 주관식을 하거나 뭐 할 때 조금 더 잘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것처럼 환율이라는 것도 둘 다 똑같이 이렇게 항상 똑같이 가지는 않아.
그러면 만약 내가 100원을 줬으면 미국에서는 그냥 1,000원을 줄 수도 있고 만 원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그거는 그때그때 다른 거야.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봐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약 1달러가
엄마, 그러면 환율할 때 딴 사람을 많이 주고 한 사람은 적게 주면 한 사람은 불공평하지 않나?
그 조금 그럴 수도 있겠지. 어,
자기 많이 줬는데 다른 사람은 적게 주니까.
아니, 자기는 많이가 아니라 환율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와 국가, 맞아, 어려워.
환율 너무 어려워. 환율 어려워.
국가에 간의 문제야. 국가. 그러면 지금으로 보면 미국의 1달러는 우리나라의 1,000원쯤이야. 맨날 1,000원이 아니야. 오늘은 1,000원일 수도 있고, 내일은
내일은 100원일 수도 있고 만
응?
아니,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아.
원일 수도 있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지는 않고, 오늘이 1,000원이면 내일은 1,100원일 수도 있고, 그
내일은 만 원?
내일은 1,200원.
다음 날은 900원일 수도 있어.
응.
그러니까 그 비슷하게 왔다 갔다 하지 오늘 갑자기 1,000원이었는데 내일은 100원이 됐다가 그 다음날은 10,000원이 됐다 이러지는 않고 지금 현재 한 1,000원 안팎이야. 어? 1,000원이었다가 1,200원이었다가 900원이었다가 왔다 갔다 하는 정도야.
응.
그러면은 환율에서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바로 기준이 되는 화폐라는 게 있어. 지금 현재 어느 나라가 가장 기준이 될까?
미국.
맞아, 미국이야.
왜요?
미국이 힘이 세니까.
미국이 가장 경제력으로나 이런 것들이 힘이 센 나라라서. 그래서 이거를 기준이 되는 화폐를 기축통화라고 해. 그래서 현재는 지금 미국 달러가 기축통화야. 그러니까 가장 기준이 되는 거 하나는 있어야 되잖아. 뭘 비교하던, 그치?
응.
그런데 꼭 미국만이 기준이 되는 건 아니고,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일본이랑 할 때에는 또 일본과 같이 비교를 하는 거고, 우리나라가 중국과 무역을 하거나 이렇게 돈을 바꿀 때는 중국과 비교를 하는데, 어찌 됐던 간에 모든 전 세계를 다 놓고 기준이 되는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그게 현재는 미국이라는 거야.
돈을 바꿔야 돼.
그거를 바로 기축통화라고 해.
어, 맞아.
저축
그러면 세 번째, 돈의 가치는 어떻게 결정이 될까?
돈을.
그러면 어느 나라는 돈의 가치가 낮고 어느 나라는 돈의 가치가 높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결정이 될까? 돈도 사고 팔아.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에 가면, 어, 맞아.
돈도 돌고 도는.
시장에 가면 우리가 물건을 사고 팔지?
네.
그것처럼 돈도 사고 파는 곳이 있어. 그걸 바로, 마, 응, 다유리?
돈을 교환하는 거는데 물건이랑.
돈을 주고 그 다음은 더 넘게 주면 그 돈을 남은 돈을 더 많이 준 돈을 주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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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래. 그 돈도 사고 파는 그 시장을 외환 시장이라고 해. 그러니까 투자가들이라는 사람이 있어. 어? 어디에다 투자해서 소득을 얻는 그런 투자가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외국 돈을 사고 팔아. 그 시장을 외환 시장이라고 하고, 응, 응, 응,
그럼 만약 외국 돈이 필요하면 미국인이 돈을 거기 파는 데에서 돈을 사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런 경우야. 어, 이 나라가 잘 될 것 같네? 발전할 것 같네? 라고 하면, 응, 응, 응.
그러면 만약 미국이 발전할 것 같다 하면 미국 돈을 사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미국 주식 회사에다 투자하는 건가?
그렇지. 응. 그럴 수도 있고, 응.
아니면 미국 돈을 우리 투자통에다 보관해가지고 나중에 그 나라 잘 되면 거기로 가는 거.
응. 어, 비슷하지. 자, 봐봐.
비슷.
나유리가, 아니, 소유리가, 나유리가 잘 될 것 같아.
응,
나유리 나라가. 그러면 나유리 나라의 돈을 사겠지. 그럼 지금은 한 1,000원어치 샀어. 1,000원 정도로.
응,
그런데 나유리네 나라가 진짜 잘 된 거야. 나유리네 나라의 돈이 2,000원으로 올랐어. 그때 소유리가 그 돈을 팔면 어때? 돈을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겠지?
응.
어, 2,000원을 받고 파는 거니까. 1,000원에 샀다가 2,000원 받고 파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투자가들은 그렇게 돈을 사고 팔아. 그런데 이 투자가들이 생각하기에 이 나라가 그러면 잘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발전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봐서 발전할 나라의 돈을 사고 파는 걸 바로 외환시장이라고 해. 그거에 따라서 돈의 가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하는 거야. 오늘 조금 어려운 환율이었지.
네.
어, 환율이라는 건 어쨌든 두 나라가 돈을 교환할 때에 어, 그렇지.
돈을 교환할 때 비교와 차, 비교와 차.
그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비교와 차이.
어, 비율 차이.
차이.
자, 그러면
환율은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내일은 그러면 무역에서 왜 환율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할 거야. 자, 오늘 수고했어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